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엔딩 리뷰 타이틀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작진, 바로 유비소프트의 어쌔신 크리드 레드입니다. 원래 워낙 핫한 제작진의 게임이라 최대한 빨리 찍먹 후기를 올리려고 했지만 제 예상과는 다르게 게임이 너무 괜찮아서 계속 라이브로 플레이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일에 올라온 각종 리뷰와 커뮤에서 꽤나 상반된 평가가 나오고 있다 보니 더욱 리뷰를 늦춘 이유가 있었는데, 특히나 유비스럽다는 말이 많아 저는 조회수는 진작에 포기하고 초반 찍먹 리뷰를 제꼈습니다. 근데 제가 끝까지 다 해본 결과 솔직히 초반에는 유비스럽다 말할 게 없었습니다. 애당초 각종 퀘스트 개방 시점이 야스케가 합류하는 구간부터여서 그 전까지는 그렇게 힘들 게 없었거든요. 그럼 대체 어느 시점부터 유비스러움이 도드라지면서 플레이적으로 힘들어졌냐면 저는 오십 시간 넘겼을 때입니다. 그때부터 슬슬 의미 없는 반복 퀘스트와 줘도 안 쓸 것 같은 장식품 등을 보상으로 주니 아직도 고집을 부리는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단점만큼 개선을 해준 것도 많아서 저는 이번 어크 레드를 통해 다음 차기작이 기대가 되는데, 지금부터 백 시간 넘게 달리면서 느낀 점들을 장단점 위주로 하나씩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그래픽입니다. 뭐 유비가 최근까지 출시한 게임들 플레이적으로 재미가 없어서 까인 거지 비주얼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죠. 물론 스타워즈 아웃로는 제외하고요. 그런데 이번 어크 레드 같은 경우 기존에 출시한 게임들보다 훨씬 진화해 정말인지 현세대에 어울리는 때깔을 보여줘 저는 플레이하는 동안 눈이 정화됐습니다. 특히 계절에 따라 바뀌는 오픈월드 배경은 제가 플스포 시절 놀란 고오스랑은 또 다른 결을 보여줘 감탄이 절로 나왔고, 최적화 또한 콘솔 기준 준수하게 뽑아줘 첫 인상만큼은 백 점 이상이었어요. 그 이유는 제가 플스파이브 런칭 기준 비주얼적으로 감탄한 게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잘 생각해보면 데몬즈 소울, 라쳇, 호포에, 스파이더맨 정도였고 나머지 플스파이브 이후에 나온 게임들은 그래픽적으로는 정체된 느낌이었어요. 뭐랄까 해상도와 프레임만 플스포 때보다 향상된 정도? 그러다 보니 어크레드 전반적인 그래픽이 저에게 있어 더욱 의미가 있게 다가왔고, 하물며 빼어난 배경 그래픽뿐만 아니라 디테일적으로도 신경 쓴 흔적들이 많아 특히나 탐험에서 즐거움이 쏠쏠했어요. 다만 저에게 큰 임팩트를 남겼던 기존 어크 작품들의 배경을 생각함 이번 레드가 좀 부실하게 느껴졌습니다. 분명 일본 배경을 잘 뽑아준과 동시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성 또한 그럴싸한데 이상하게 뭔가 살짝 부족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픈월드와 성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니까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게 진행을 하면 할수록 성의 외곽 지역부터 본체가 커지지만 각 성마다의 특색을 잘 살리지 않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후반부에는 성에 진입하는 게 지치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성에 병사들도 많아서 한번 들어가면 꽤나 시간이 걸리는데 대부분 사이즈만 달라지고 본체는 거의 다 비슷하다 보니 아무래도 힘이 좀 붙이더라고요. 하지만 이 단조로운 성 디자인을 빼면 전반적인 뛰어난 그래픽을 시작해 계절과 날씨에 따른 효과도 훌륭해 저는 오픈월드 나름 달달하게 즐겼습니다. 단지 성 임팩트가 좀 아쉬웠던 거죠.
다음 두 번째 메인 스토리를 말해보자면 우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번 남캐 주인공 야스케 같은 경우 처음에 좀 적응이 안 되기도 했고 또 여자 주인공과는 너무나도 반대로 야스케가 정의와 선을 중요시해서 나중 가서는 그냥 보기가 싫더라고요. 아니 여자 주인공 입장에서 보면 더 눈이 돌아가면 돌아갔지 충분히 이해가는 상황이 많은데 틈만 나면 용서를 하라고 하니까 저는 야스케가 흑인이어서 싫은 게 아니라 그냥 말하는 뽐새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토리 관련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하고 싶지만 스포일러 때문에 참 말하기 힘든데 전 중반까지는 나름 반전도 있어서 후반에 좀 큰 게 나오나 기대했지만 그러지 못해서 대단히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메인 캐릭을 두 명으로 내세웠다면 기존 작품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주인공을 아예 처음부터 선택하여 한 명으로 진행을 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메인 분량만 따져봤을 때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기도 하고 엔딩 이후 할 만한 게 별로 없습니다. 제가 지금 백 시간 넘긴 상태로 자잘한 마을 주민 퀘스트 몇 개를 빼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라곤 그냥 주구장창 몹만 때려잡으면서 레벨과 문장을 높이는 것뿐이라 여러모로 캐릭을 한데 묶은 부분이 컨텐츠 측면에서 아까워 보였습니다. 다음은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서브 퀘스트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느껴서 제가 자잘한 퀘스트 몇 개를 제외하며 싸그리 빠짐없이 다 클리어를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유비 특유의 지치게 만드는 퀘스트는 상당합니다. 대신 제작진도 이걸 인지를 했는지 나름대로 고집을 버리고 커팅해줘 저는 발할라만큼 힘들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가지 않은 것들이 좀 있어 대표적인 것만 몇 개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낫짱 찾기와 기도하기입니다. 이건 육성과 연관되어 있어서 뒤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겠지만 와 정말 나중 가면 지쳐버립니다. 아니 열심히 만들어준 건 알겠어. 그럼 우리가 감상을 하게 해줘야죠. 왜 대체 여기서 보물찾기를 하고 기도로 수없이 하게끔 만드냐고요. 덩달아 이게 한두 번만 하는 게 아니고 나중 가서 하나의 사원 기준 최소 세네 번 낫짱을 찾거나 기도를 해야 하니까 정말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아니 백 번 양보해서 사원이니까 그래 기도는 할 수 있지. 근데 낫짱 찾기는 정말 별로였습니다. 아님 그냥 하나의 사원 기준 한두 개 정도로 끝을 내던가. 아주 나중 가서 찾기도 힘든 곳에 낫짱 찾기나 기도를 하게끔 해놔서 제작진에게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암살 컨텐츠입니다. 이게 발할라 때도 놀라웠는데 이번에도 정말 어김없더라고요. 뭐 스토리상 일부는 필요해 보였지만 너무 쓸데없이 암살 미션이 많습니다. 그나마 유비게임 편의성이 좋아서 대상자들 찾는 게 힘들진 않았지만 후반부에는 이게 뭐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보스전마다 개성을 살려줘 뭔가 패턴 기믹이라도 다양했다면 모를까. 정말 이 많은 척결 대상에서 다른 거라고 그냥 외형과 무기만 다를 뿐이어서 잡는 동안 한숨이 절로 나왔고, 저는 암살자 미션 같은 경우 차라리 보스몹 패턴이라도 많았던 발할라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나마 이번에 보상이 짭짤해서 이렇게 빠짐없이 다 잡긴 했지만 정말 이건 제작진이 생각을 바꿔줬으면 하는데 의미 없는 척결 대상은 확실히 줄이고 보스몹 퀄리티를 높여줬으면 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반복 퀘스트입니다. 뭐 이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 유저에 따라 큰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저는 이 의미 없는 거에 공들이지 말고 다른 부분의 퀄리티를 높여줬으면 합니다. 대체 왜 이 고집을 못 버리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몇 가지 예를 들어서 문장 수집, 구역마다 몹 채우기 등 이런 건 다른 오픈월드 게임에서도 아주 흔하게 나오는 퀘스트라 이해해요. 허나 정도라는 게 있는데 이 유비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이게 메인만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걸 지나가지 못하고 무조건 해야 성미가 풀리는 분들은 정말 곤욕 그 자체거든요. 제발 우리 유비가 유저의 니즈를 파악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 유비한테 위처급의 퀘스트를 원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좀 적당하게 추가하고 다른 거에 힘을 썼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나마 이번 레드에서 다행인 건 퀘스트가 저번 발할라만큼은 아니어서 후속작에서 개선의 의지가 보여 저는 위안을 삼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육성과 전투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레드에서 오픈월드와 함께 가장 마음에 들었지만 그만큼 아쉬운 것도 상당히 많았기에 그 이유에 대해 나눠서 말해볼게요. 일단 초반 사, 오십 시간은 전투와 육성 모두 괜찮았어요. 왜냐면 이번에 육성은 성장형으로 만들고 핵심이 타격감과 진동마저 훌륭해 전투가 정말 재밌더라고요. 게다가 앞서 스토리 관련해서 캐릭을 나누지 않은 부분은 제가 좀 아쉽다고 말하긴 했지만 그래도 남캐와 여캐에 따라 각기 다른 무기부터 시작하여 추가로 스킬 트리도 다양해 전투만큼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여캐는 고유 어쌔신에 남캐는 뚝배기 무쌍 느낌이라 바꿔가며 하는 재미도 상당했고 메인 퀘스트 보상도 꽤나 후하게 줘서 육성 관련 성취감 또한 훌륭했고요. 다만 제가 라이브 당시에 난이도가 살짝 아쉬워서 보통과 하드 위주로 하다가 결국에 중반부터는 하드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필드 몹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을 뿐더러 패턴마저 너무 단순하다 보니 할수록 게임이 쉬워지더라고요. 물론 초반부에 비해 여러 스킬들을 개방하고 전설 무기템들까지 이것저것 맞추니 게임이 여러모로 쉬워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인 몹들의 숫자가 빈약하고 패턴마저 별거 없다 보니까 중반 이후부터 전투가 식상해졌습니다. 더군다나 여기서 고유 육성이라고 할 수 있는 문장을 본격적으로 높이기 시작하니까 난이도 또한 급격히 떨어진 것도 흠이었고요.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메인 보스전이 아니었나 싶은데 이건 제가 앞서 암살 미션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핵심 보스전 같은 경우에도 두세 마리를 제외하면 정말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임팩트가 없습니다. 그냥 말이 보스전일 뿐이지 고유 패턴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정말 비루하기 짝이 없었고 난이도 측면으로 보더라도 오히려 필드나 성이 더 쫄깃해서 보스전만큼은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다음 플레이 타임은 난이도를 낮추면서 메인 위주로 하신다면 사십, 오십 시간 정도면 충분하실 겁니다. 다만 저처럼 난이도를 보통 이상으로 메인과 주요 서브캐를 모두 하신다면 최소 팔십에서 백 시간이 걸리실 테고 추가로 캐릭터 육성 같은 경우 육십 이후부터는 마스터 레벨만 올라가니 진행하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상점에서 각종 무기와 방어구부터 여러 아이템을 판매 중에 있는데 뭐 무기와 방어구 같은 경우 초반부터 전설급을 쓸 수 있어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는 있겠지만 이 게임은 초반부터 전설템을 획득할 수 있고 하물며 여기 있는 현질 무기템들을 퀘스트 보상을 통해 얻을 수 있기에 저는 가급적 구매를 안 하셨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 상점에서 구매할 만한 거 저는 지도팩 하나뿐이라고 생각해요. 그거 말고는 구매할 필요 없어요. 그럼 끝으로 추천 대상 알려드리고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저처럼 유비 충신이고 특히나 어크를 정말 사랑하신다면 저는 이번 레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뒷심이 좀 부족해서 그렇지 이번에 나름 각 잡고 오픈월드 그래픽부터 성장형 육성과 찰진 타격감 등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녀석이기 때문에 최소한 저처럼 유비 게임을 즐겨 하신다면 이번에 실망하지 않고 즐기시게 될 겁니다. 다음 두 번째는 오픈월드 장르를 좋아하되 유비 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저는 이번 어크 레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레드보다 재밌는 어크도 많아요. 하지만 큰 틀은 차이가 없을 뿐더러 그래픽에서 이게 월등하기 때문에 저는 최신작인 레드가 좋다고 봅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